안녕하세요, 티어픽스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육성한 데드아이 빌드가 어느정도 궤도에 오른 만큼 현재 세팅을 바탕으로 간단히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현재 세팅으로는 영토 4단계를 제외한 대부분의 컨텐츠를 원활하게 소화할 수 있으며 지금 재생 중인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4단 제시트를 원콤으로 처치할 수 있을 정도의 화력도 확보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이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게임 플레이 시간의 대부분을 매핑에 소비하고 강력한 보스를 상대하는 시간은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를 한방에 잡는 극딜 세팅보다 매핑 중 안정적인 생존력과 유연한 진행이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방향성을 중심으로 가이드를 구성할 예정이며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에도 어느 정도 세팅이 되면 저 정도 보스 딜이 나오는지 한번 제 아이템을 살펴보겠습니다. 무기는 최상급 꼬인혀를 사용 중이며 셉터를 채용해 정신력gem을 다수 활용하고 있습니다. 장갑에는 플랫 두 줄과 치명타 피해 32% 옵션이 붙어있고 양쪽 반지에서도 각각 플랫 두 줄을 확보했습니다. 갑옷은 하이리의 노여움을 사용해 추가 플랫 피해를 챙기고 있고 아지스의 등불을 통해 적의 원소 저항을 무시할 수 있도록 세팅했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장비도 살펴보자면 생존의 핵심인 투구에서 에너지 보호막을 최대한 확보했습니다. 장화에서는 이동 속도를 우선하여 선택했습니다. 허리띠는 기발함을 사용 중이며 모든 장비에서 적절한 저항과 능력치를 확보했습니다. 혹시 아이템이 비슷한데도 원콤이 나지 않으신다면 바람독사의 광분이 데미지를 뽑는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바람독사의 광분은 두 가지 주요 요소를 통해 엄청난 추가 피해를 획득합니다. 암브로시아 보조gem은 최대 마나 플라스크의 충전량을 20% 소모하여 소모한 충전 1당 번개 피해를 3% 추가 획득합니다. 예를 들어 최대 충전량이 125인 플라스크를 사용하면 총 75%의 추가 번개 피해를 얻게 됩니다. 따라서 충전량이 높은 마나 플라스크를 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옥불 함성 스킬은 범위 내의 적 위세 5당 전체 피해의 35%를 추가 화염 피해로 획득합니다. 보유 몬스터는 항상 위세 20을 가지므로 총 140%의 추가 화염 피해를 얻게 됩니다. 이 스킬은 스킬젬 퀄리티에 따라 획득량이 증가하므로 반드시 20 퀄리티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바람독사의 광분 스킬은 사용 빈도가 낮아 마나 소모 걱정 없이 높은 스킬 레벨을 확보해 최대한의 피해 배율을 챙기셔야 합니다.
또한 몬스터가 벽에 부딪힐 때 추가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격궁이 잘 일어나도록 퀄리티도 함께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보조gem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암브로시아, 효과 집중, 무리, 맹점 공략, 원시적인 병기. 여기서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바람독사의 광분은 피해 전환이 없으니 원시적인 병기보다 근접 전투가 더 낫지 않을까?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전체 피해의 대부분은 추가 원소 피해로 들어오기 때문에 거리의 페널티가 없고 원소 증폭 계열인 원시적인 병기가 훨씬 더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세팅이 모두 갖춰졌다면 이제 패시브 노드 최적화가 중요합니다. 보스전에서 평타로 실명을 부여하고 맹점 공략 보조gem을 사용하는데요. 참고로 맹점 공략은 스킬에 명시되지 않지만 실제 치명타 확률이 87%만 되어도 15% 증폭되어 사실상 100% 발동됩니다. 치명타 확률 확보 후에는 피해 증가 노드나 치명타 피해 배율 노드 중심으로 노드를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세팅의 방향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데드아이의 특징을 알아봐야 하는데요. 데드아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바로 격분과 순풍이죠. 격분은 스킬을 강화해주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순풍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순풍은 중첩당 이동속도 1%, 스킬 속도 3%, 회피율 15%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더해 바람수호 전직 노드를 통해 중첩당 피해 감폭 3% 효과도 추가됩니다. 또한 데드아이는 격분 관련 노드를 다수 확보하는데요. 이러한 노드에서 회피율 증가 옵션을 다수 챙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합산해보면 조건부로 총 회피율 240%, 피해 감폭 30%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단 순풍은 스킬 사용 시 중첩되지만 피격 시 중첩이 전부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즉, 우리는 가능한 적게 맞을 수 있는 세팅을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생존을 고려할 땐 얼마나 자주 맞는지, 얼마나 큰 피해를 견딜 수 있는지, 상태 이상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인지, 피해를 얼마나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지, 피격 시 피해 유형은 어떤 것인지 알아야 합니다. 데드아이는 생명력을 높게 확보하기 어려운 빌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에너지 보호막도 함께 챙깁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것에 취약한지 알아야 합니다. 우선 피해를 빠르게 회복할 수 없습니다. 회복 수단은 물약과 재충전뿐이죠.
또한 에너지 보호막을 무시하는 카오스 피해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생명력만으로 유효 체력이 절반도 안되기 때문이죠. 빠른 피해 회복이 불가능하다면 피격 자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회피율이 필요합니다. 또한 피격을 최소화하면 자연스레 상태 이상에 노출될 확률은 줄어듭니다. 카오스 피해는 카오스 저항을 챙김으로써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아이템을 선택하고 구매해야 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꼬인혀는 치명타 확률이 가장 높은 것을 우선적으로 선택해주세요. 자본의 여유가 있다면 룬 소켓이 추가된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발함은 반지 보너스 합계 수치가 최대한 높은 것을 선택해주세요. 좌우 밸런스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며 더 좋은 반지를 보너스가 더 높은 곳에 착용하시면 됩니다. 아지스의 등불은 할당이 제대로 된 것 또는 타락되지 않은 상태의 아이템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셉터는 엄숙한 셉터 베이스를 추천드리며 아지스의 등불과 조합하여 정신력을 210 이상 확보하면서 필요한 능력치도 챙길 수 있으면 좋습니다. 갑옷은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 수치가 높은 것에 저항과 능력치가 함께 붙은 것으로 추천드립니다. 투구는 높은 에너지 보호막, 여기에 저항과 지능이 포함된 아이템이 좋습니다. 장화는 이동속도 최소 30 이상을 기준으로 높은 회피와 에너지 보호막을 챙기면서 저항과 필요한 능력치도 함께 확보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회피 베이스를 가장 추천드립니다만 회피 베이스나 회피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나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장갑은 플랫 데미지를 최대한 확보하시고 저항과 능력치에 가능하다면 치명타 피해 증가 옵션까지 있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반지는 마찬가지로 플랫 데미지를 최대한 확보하시고 저항과 능력치를 함께 챙기면 좋습니다.
퀄리티가 적용된 반지라면 해당 수치도 아이템 가치에 큰 영향을 주므로 다른 것과 잘 비교해 주셔야 됩니다. 높은 에너지 보호막의 투구를 확보하셨다면 하이리의 노여움을 착용을 추천드립니다. 추가 냉기 플랫을 확보할 수 있고 조건부로 주문을 포함한 모든 적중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스킬젬 세팅입니다. 창 찌르기에 실명, 무도의 속도, 경로, 전도, 핵심 조준 치명타를 사용해 주시고 번개창에 전압, 갈래, 영속적인 충전, 신중, 원거리 사격, 바람독사의 광분에 암브로시아, 효과집중, 무리, 맹점 공략, 원시적인 병기, 지옥불 함성에 경로하는 함성, 격앙된 함성, 모의, 새로운 활력, 삼위일체의 화염숙련, 냉기숙련, 번개숙련을 사용하셔서 레벨을 22 만드시면 됩니다. 치명타 시전에 저격수의 징표, 기발함, 충성, 영감, 천둥의 전령에 자극, 내뻗기, 전기처형, 신경과부하, 전투격분, 바람의 무희에 힘줄절단, 혼의 춤에 빨리 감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패시브 노드입니다. 전직 노드는 다음과 같이 찍습니다. 전체적인 큰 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 관련 노드와 치명타 관련 노드, 격분 관련 노드, 피해 관련 노드, 회피 및 에너지 보호막 관련 노드를 효율이 높은 것들 위주로 찍습니다. 기만의 가면 노드는 높은 에너지 보호막의 투구가 확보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후 만약에 치명타가 충분하신다면 신중한 암살자를 제외할 수 있습니다. 이쪽 노드를 제외하신다면 효율이 높은 원소 피해 노드나 3원소 상태 이상을 원활히 거신다면 이쪽 노드나 아니면 남은 치명타 피해 노드를 찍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능력치가 충분하셔서 이쪽 노드도 빼실 수 있다면 이렇게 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총 노드가 5개 소비됐습니다. 5개 소비되었고 치명타 피해 보너스는 90을 획득했고 치명타 명중 확률은 20%가 감소했습니다. 치명타 명중 확률 20%를 치명타 피해 보너스 증가로 환산하면 30이죠. 그럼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60 얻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포인트당 하나당 15를 확보하죠. 그럼 5포인트로 60을 확보하기 때문에 약간 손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빼고 이런 작은 노드로 충당을 하면 더 높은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데드아이 번개창 빌드의 전반적인 세팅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짧은 영상 안에 모든 내용을 담지 못해 아쉬움이 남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